트럼프 행정부가 유학생 비자를 취소하는 정책을 일시 정지한다고 밝혔습니다. FBI가 현직 판사를 체포했습니다. 이민당국의 체포를 피해 도망치는 불법 체류자를 도왔다는 혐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과 여러 차례 통화했다며 앞으로 3, 4주 안에 협상 타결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에서 홍역 백신 접종률이 더 낮아질 경우 수천만 명이 감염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리노이주에서 의료용 헬기가 이륙 도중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5일 금요일 SBS 뉴스는 이민 관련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유학생 비자를 취소하는 정책을 일시 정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비자 취소에 대해 학생들의 소송이 잇따르자 비자 취소 조치를 일단 중단하기로 한 겁니다. 오늘 첫 소식 조성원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미 법무부는 오늘 그동안 이루어진 학생 비자 취소 결정을 일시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법무부 소속 엘리자베스 컬란 검사는 오늘 워싱턴 DC와 캘리포니아 북부 지방법원 등 미 곳곳에서 열린 심리에서 이런 입장을 공개했습니다. 법무부는 이어 학생 비자 취소에 대한 새로운 프레임워크를 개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새 정책이 마련되는 동안 취소된 유학생 비자는 일단 복구되며 지금까지처럼 정부의 범죄 기록만으로 취소되지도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만 학생의 비자가 복구된 뒤에도 비이민 신분을 유지하지 못하거나 불법 행위에 가담할 경우는 비자가 취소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미 정부는 그동안 정치적 행동이나 음주운전 등의 이유로 280여 개 대학에서 2,000명 가까운 학생의 비자를 전격 취소했습니다.
We gave you a visa to come and study and get a degree, not to become a social activist that tears up our university campuses. And if we've given you a visa and then you decide to do that, we're going to take it away.
갑작스런 비자 종료 통보에 추방 명령까지 받게 된 학생들은 잇따라 소송을 제기했고 수십여 명의 판사들이 학생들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And it's not just my passport I'm taking with me. I made sure to pack my house last night. I made sure to clean the cat litter. I'm <laughs> ready to leave if I have to.
법무부의 입장 전환은 소송 상황이 불리해지자 비자 취소 정책을 재정비하려는 전략으로 관측됩니다. 일시적이고 당분간이라지만 취소된 학생 비자를 복구시켜준 건 취임 100일을 앞둔 트럼프 행정부의 중요한 정책 변화로 볼 수 있습니다.
Mob violence goes against everything I believe in and everything our movement stands for.
하지만 이미 상당수 외국 학생들이 이미 미국을 떠난 상태라고 뉴욕타임즈는 꼬집었습니다.
No true supporter of
LA에서 SBS 조성원입니다.
연방수사국 FBI가 위스콘신주 밀워키 지방법원의 해나 듀건 판사를 법 집행 방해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카시 페텔 FBI 국장은 오늘 SNS를 통해 듀건 판사가 이민세관 단속국 요원들의 체포작전을 방해한 혐의로 체포됐다고 밝혔습니다. 법원 문서에 따르면 듀건 판사는 법정에 들어온 ICE 요원들을 보고 격분해 수석 판사의 사전 승인이 필요하다며 체포를 중단시키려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듀건 판사는 불법 체류자를 배심원이 이용하는 문을 통해 도주시키려 했고 ICE 요원들은 곧바로 불법 체류자를 체포했습니다. 체포된 듀건 판사는 밀워키 연방법원에 출석한 뒤 조건부 석방됐으며 다음 달 15일 다시 출석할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현직 판사를 체포하는 것은 극히 이례적인 일이라며 이번 사건이 행정부와 사법부 간 갈등을 심화시키고 논란을 촉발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습니다. 이민 정책이 강화되면서 미국 내 영주권자들 사이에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연방이민서비스국이 위법행위 외에도 일상적인 실수 하나로 영주권이 위태로워질 수 있다며 주요 위험 요소를 밝혔습니다. 이민국은 다른 나라의 영주권 신청, 장기 해외 체류, 세금 미신고, 비거주자로 세금 신고, 그리고 선택적 병역 등록 누락 등 5가지를 주요 위험 요소로 지목했습니다. 18세에서 25세 사이의 남성 영주권자는 미국 선택적 병역 등록에 반드시 등록해야 하며 하지 않을 경우 영주권 유지나 시민권 신청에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1년 이상 해외 체류 시 영주권을 포기한 것으로 간주될 수 있다며 장기 해외 체류가 불가피하다면 반드시 출국 전에 재입국 허가서를 신청하라고 이민국은 강조했습니다. 연방기관 직원을 사칭해 온라인 사기를 벌인 40대 한인 남성이 체포됐습니다. 메릴랜드주 프린스 조지 카운티 경찰은 뉴욕에 거주하는 이모 씨 등 2명을 사기 혐의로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피해자의 컴퓨터에 보안 경고 메시지를 띄운 뒤 연방 재무부 기술요원이라고 속이며 접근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피해자가 은행 계좌에서 현금을 인출하도록 유도해 이를 갈취하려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총 피해액이 4만 달러에 이른다고 밝히고 이 씨의 구체적인 범행 가담 정도에 대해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여러 차례 통화했다며 향후 3, 4주 안에 협상 타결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한국 군대를 위해 매년 수조 원의 돈을 내고 있다며 방위비 문제는 관세와 별개로 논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워싱턴에서 남승모 특파원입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은 미 타임과 인터뷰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여러 차례 통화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시 주석이 전화를 걸어왔다면서 그것이 시 주석에게 있어 약함의 표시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시 주석이 협상을 위해 자신에게 먼저 전화했지만 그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메시지로 해석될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관세 부과 후 통화한 것인지 정확한 시점을 묻는 질문엔 답하지 않았습니다.
Have you spoken to him since the tariffs? When did you last?
I don't want to comment on that, but I've spoken to him many times.
앞서 중국은 매일 협상 중이란 미국 측 주장에 대해 가짜뉴스라며 정면 부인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는 일본과 잘 지내고 있다며 합의에 매우 근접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으로 3, 4주 안에 무역 상대국들과 협상을 끝내겠다고도 말했습니다. 상호관세 유예기간 90일 전에라도 일방적으로 관세율을 정해 부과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국 군대에 매년 수조 원을 내고 있다며 일본, 독일과 함께 한국을 첫 번째 방위비 지출 사례로 꼽았습니다. 이어 군사비 문제는 별도 항목으로 다룰 거라고 말했습니다. 별도 협의를 통해 방위비 증액도 요구하겠다는 것이어서 우리 정부에 적지 않은 부담이 될 전망입니다. 워싱턴에서 SBS 남승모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을 향해 관세 인하의 메시지를 내놓고 있는 가운데 중국이 미국의 보복 조치로 매긴 125% 추가 관세 중 일부를 조용히 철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소식은 베이징에서 정영태 특파원입니다.
세계 최대 전자상가로 불리는 중국 선전의 화창베이입니다. 관세 전쟁 여파로 수입 반도체 가격이 폭등하고 공급난을 겪으며 최근 많은 거래상들이 영업을 멈췄습니다.
中美贸易摩擦升级后，美国产芯片关税税率暴涨到84%，有的环节居然到了125%。现在采购价让人咋舌。
그런데 한 중국 경제 매체는 미국산 집적 회로 최소 8종에 대해 관세 당국이 125% 추가 관세 면제 조치를 취했다고 전했습니다. 정부 공식 발표는 없었지만 이미 낸 관세도 환급해주겠다고 수입업체들에게 조용히 통보했다는 겁니다. 미국산 고급 의료 장비와 화학약품 등에 대한 관세 면제가 검토되고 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중국발 미국행 컨테이너 예약이 3분의 1이나 줄어들 정도로 수출이 타격을 입었고 수입품 가격도 높아져 경기와 고용의 부담이 커졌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我之前有已经在面试了，然后呢，在这个新闻出来之后，其实他们的这个岗位都有点像关闭了那样子。
시진핑 국가주석도 지도부 회의를 열어 경기 부양을 위한 유동성 확대와 관세 영향에 따른 실업 대책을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최근 미국 금융시장 혼란과 경기 침체 우려 등을 의식한 듯 대중국 관세율 인하를 시사하며 잇따라 유화적인 메시지를 내놓고 있습니다.
145% is very high, and it won't be that high. It's not going to be that high.
미중 모두 관세 전쟁 여파가 가시화되면서 양국의 치킨 게임에도 변화가 생기는 것 아니냐는 전망이 나옵니다. 베이징에서 SBS 정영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트럼프 2028 문구가 적힌 모자와 티셔츠 등을 판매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재단은 어제부터 온라인 스토어를 통해 빨간색 모자와 티셔츠, 캔 쿨러 등 굿즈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모자는 $50, 티셔츠와 캔 쿨러는 각각 $36와 $18에 판매되며 미래는 밝다, 규칙을 바꿔라 등의 문구도 함께 새겨졌습니다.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는 이를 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3선 도전을 염두에 둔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미국 수정헌법 제22조는 대통령직의 3선을 금지하고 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2028년 대선 출마를 진지하게 검토 중이라며 농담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에서 홍역 백신 접종률이 더 낮아질 경우 수천만 명이 감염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스탠포드 대학이 의학저널 자마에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현재 접종률인 88%에서 96% 수준을 유지해도 향후 25년간 약 90만 명이 홍역에 감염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특히 접종률이 10%포인트 낮아지면 1,100만 명, 절반 이하로 떨어질 경우 5천만 명 이상이 감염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This is an extremely contagious disease. There are complications including pneumonia, including seizures, including permanent disability, and of course, death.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올해 미 전역에서 800건의 홍역 사례가 보고됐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백신에 대한 허위 정보 확산이 홍역 재확산의 주요 원인이라며 주민들에게 예방접종을 적극 권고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일리노이주에서 의료용 헬기가 이륙 도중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일리노이주 하트포드 소방국은 어제 저녁 9시쯤 소방서에서 이륙하던 의료용 헬기가 추락해 탑승자 3명이 다쳤다고 밝혔습니다. 사고 난 헬기는 소방당국과 합동훈련을 진행하던 중이었으며 훈련을 마친 직후 이륙하는 과정에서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탑승자들은 모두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으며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연방항공청과 현지 경찰은 사고 원인에 대한 본격적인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샌디에고 지역에서는 차량 한 대가 주택가로 날아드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샌디에고 경찰은 어제 새벽 피닉스 등록 차량 한 대가 집 지붕을 향해 날아든 후 주차된 RV 차량으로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운전자는 사고 직후 현장을 떠났으며 차량 내부에서 혈흔이 발견됐습니다. 인명피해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집 안에 있던 사람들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I was in a dead sleep and I heard the thump. It woke me up. I thought we were having an earthquake. Nothing was rattling.
Yeah, we were.
And I looked up and the ceiling was concaved above me and I just screamed to get out.
당국은 현재 운전자의 행방을 추적 중입니다. 네, 이번 주말 캘리포니아 남부 전역에 비가 내리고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질 전망입니다. 국립기상청은 내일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했으며 일부 해안 지역은 늦은 밤까지 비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내일 하루 LA와 벤추라 카운티에는 약 3분의 1인치, 산타바바라 카운티에는 최대 0.5인치의 강수량이 예상됩니다. 기온도 낮아집니다. LA 지역 낮 최고 기온은 60도 초반에 머물다가 일요일부터 점차 기온이 회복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LA 카운티 밸리 지역 등을 중심으로 낮 최고 기온이 다시 70도대로 올라갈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네, 캘리포니아주 대도시에서는 주택을 구매하기보다 렌트하는 것이 훨씬 경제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정보 사이트 뱅크레이트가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서 LA와 샌프란시스코 등에서는 월 평균 모기지 비용이 렌트비보다 크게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샌프란시스코와 오클랜드 지역은 주택 구매 비용이 렌트보다 무려 190% 이상 높아 가장 큰 격차를 보였습니다. 시애틀은 120%, 덴버는 96%를 각각 기록했고 LA의 경우 모기지 비용이 월세보다 88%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번 조사는 미국 내 50대 대도시를 대상으로 평균 모기지와 렌트비 지출을 비교해 분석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무역 전쟁과 반이민 정책으로 미국 여행 수요가 줄면서 항공사들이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독일 RBB 방송은 최근 여객 수요 감소로 베를린과 뉴욕 간 왕복 항공권이 300유로, 약 340달러 이하로 할인돼 판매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 상무부도 지난달 미국을 방문한 외국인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0%, 유럽 국적자는 14% 이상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관세 전쟁으로 인한 자발적 미국 여행 보이콧에 더해 까다로워진 입국 절차와 추방 사례 증가가 미국 여행 감소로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델타 등 미국 주요 항공사들은 화물 운송 수요까지 줄어들 것으로 전망하면서 추가 항공기 인수를 연기하는 등 대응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Every time you feel defeated, find your flow within. When you find your flow, every moment onward will become limitless.
Find your flow every time.
네, 한국 소식입니다. 검찰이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을 다시 수사하기로 했습니다. 조윤아 기자입니다.
서울고등검찰청은 어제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항고 사건에 대해 재기수사를 결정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이 김 여사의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에 대해 무혐의 처분을 내린 지 6개월 만입니다. 서울고검 형사부가 재수사 사건을 진행하는데 검찰의 이번 결정엔 사건 관련자들의 최근 유죄 확정 판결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대법원이 지난 3일 주가 조작 등 혐의로 기소된 권오수 전 도이치모터스 회장과 김 여사와 비슷한 전주 역할을 했던 손모 씨 등에 대한 유죄를 확정하면서 사건 관련자들과 김 여사에 대한 추가 조사 필요성이 생겼단 겁니다. 앞서 서울중앙지검은 지난해 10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실을 미리 알았다고 볼 증거가 없다며 김건희 여사를 불기소 처분했습니다.
피의자가 주범들과 시세조종을 공모하였다거나 그들의 시세조종 범행을 인식 또는 예견하면서 계좌관리를 위탁하거나 직접 주식거래를 하였다고 보기 어려워.
김 여사 계좌 6개가 주가 조작에 이용되긴 했지만 김 여사가 주가 조작 일당과 공모하거나 연락을 주고받았다는 증거가 없고 일반 투자자라 주가 조작 사실을 추정하지도 못했을 거란 게 검찰 판단이었습니다. 고발인 최강욱 전 의원이 무혐의에 불복해 항고를 제기하면서 서울고검은 지난해 11월부터 사건을 검토해왔습니다. 서울고검은 다만 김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사건에 대해선 재수사 필요성이 없다고 보고 불기소 처분에 대한 항고를 기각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 이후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는 김 여사는 심신쇠약 등으로 외부 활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국회 과방위 출석 요구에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습니다. SBS 조윤아입니다.
네, 어젯밤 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자들의 세 번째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재명, 김경수, 김동연 세 후보는 검찰의 수사와 기소권을 분리하는 검찰개혁이 필요하다는 것에 공감대를 이뤘습니다. 보도에 한소희 기자입니다.
민주당 대선 경선 3차 토론회. 세 후보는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검찰개혁이 필요하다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기소권과 수사권을 동시에 갖는 그런 시스템 이제는 정말 끝내야 될 때라고 봅니다.
네. 정치검찰은 완전히 해체시키고 기소권만 남겨두는 그런 전면적인 검찰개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수사와 기소 빼고 기소청으로 만드는 것으로 했고.
이 후보는 정치보복과 관련해선 할 일이 많은데 시간을 낭비할 수 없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많이 당했으니까 혹시 똑같이 하지 않을까?
우리가 이렇게 가해를 했으니 보복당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들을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결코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대통령에 당선되면 제일 먼저 할 일에 대해서 이 후보는 정말 중요한 건 현재 경제 상황을 정확하게 확인하고 미국과의 통상 협상 상황, 민생 현장 등을 파악하는 거라며 비상경제점검회의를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경수 후보는 12.3 계엄 사태 이후 광장에서 함께했던 세력들이 국정 운영에서도 힘을 모아야 총체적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며 사회경제대개혁위원회를 설치하라는 행정명령 1호에 서명을 가장 먼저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동연 후보는 경제위기 극복 워룸을 설치하겠다며 민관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지금의 경제위기를 극복하는 조치들을 빠른 시간 내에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SBS 한소희입니다.
국민의힘 대선 경선에서는 한동훈, 홍준표 후보가 3시간에 걸쳐서 1대1 토론을 벌였습니다. 홍 후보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지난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이겼다면 한 후보를 후계자로 삼으려 했다고 주장했고, 한 후보는 홍 후보가 자신이 쓴 책의 내용도 모른다고 몰아세웠습니다. 민경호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대선 경선 맞수 토론 이틀째, 토론자인 한동훈, 홍준표 경선 후보는 어제 하루에만 주도권을 바꿔가며 두 차례 토론을 벌였습니다. 홍 후보는 탄핵에 찬성한 한 후보가 계엄을 막은 게 아니라 되레 계엄에 책임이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계엄 막은 것은 야당입니다. 한 대표는 그 숟가락만 얹은 거예요. 당 대표가 계엄 선포 사실을 몰랐다는 게 그게 말이 됩니까?
계엄이 단독으로 해제됐다고 한다면 2차 계엄이라든가 국회에 모여있는 국회의원들의 해산을 시도했을 가능성이
홍 후보는 대통령의 계엄 이유 중 하나로 한 후보의 대표 시절 태도를 꼽기도 했습니다.
당 대표라는 사람이 사사건건 대통령과 시비 걸고 깐죽대고 그래 하니까 대통령이 참을 수 있었겠어요?
한 후보는 홍 후보가 이재명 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의 법인카드 사용 의혹과 관련해 검찰의 기소를 비판하는 등 이 후보에 대한 비판이 무뎠다고 역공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장이 법인 카드 가지고 과일 사먹고 샴푸 사고 이런 정도는 해도 된다는 인식을 갖고 계신 건가요?
홍 후보는 지난해 총선 직후 윤석열 전 대통령을 만난 자리에서 윤 전 대통령이 지난 총선 결과가 좋았다면 한 후보를 후계자로 삼으려고 했다고 말했다고 주장했고,
한동훈이 저놈 이번에 압송했으면 내가 총리 시키려고 하고 내 후계자 만들려고 했다. 내 앞에서 그런 이야기를 합디다.
한 후보는 홍 후보가 자신이 쓴 책에 적힌 내용도 제대로 답변하지 못한다면서 정책 준비가 미흡하다고 몰아붙였습니다.
현물 ETF가 필요하다고 강하게 주장을 하셨으니 그것도 저서에서 직접 쓰셨다고 하는 저서에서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에서 필요하고 이걸 어떻게 추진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답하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제와 어제 이틀에 걸쳐 1대1 토론을 마친 국민의힘 경선 후보 4명은 오늘 모두 모여 2차 컷오프 전 마지막 토론을 벌입니다. SBS 민경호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의 장례미사가 미 서부 시각으로 내일 새벽 1시 엄수됩니다. 전 세계에서 최대 25만 명의 추모 인파가 교황의 마지막을 함께하기 위해 바티칸 일대 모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티칸에서 곽상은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에 대한 사흘간의 조문 일정이 끝나고 교황의 관에 덮개가 올려졌습니다. 고인의 시신은 우리 시간으로 오늘 오후 5시 시작하는 장례미사에 맞춰 대성당 앞 광장으로 운구됩니다. 장례미사엔 트럼프 미국 대통령 등 50명의 국가원수를 비롯해 약 130개국의 대표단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으로선 집권 2기 들어 첫 해외 방문인데 휴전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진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나 관세 갈등을 겪고 있는 EU 폰데어라이엔 집행위원장 등과 양자 접촉이 이루어질지도 주목됩니다. 최대 25만 명이 운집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어디서든 장례 미사를 볼 수 있도록 바티칸 일대에 대형 스크린도 여러 개 설치됐습니다. 미사가 끝나면 고인이 안식처로 택한 산타마리아 마조레 대성당으로 운구가 시작됩니다. 운구 행렬은 바티칸을 출발해 베네치아 광장과 콜로세움 등을 거쳐 사람이 걷는 속도로 천천히 약 6km를 이동할 예정입니다. 장례 미사에 미처 참석하지 못한 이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넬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산타마리아 마조레 대성당에는 벌써부터 추모객들이 몰렸고 보안 검색도 강화됐습니다.
It's really sad that he passed, and I came here to see why he wanted to be buried here.
산타마리아 마조레 대성당 안 고인의 관이 놓일 곳도 공개됐는데 유언에 따라 하얀색 대리석 위엔 장식 없이 프란치스쿠스란 라틴어 이름만이 새겨졌습니다. 바티칸에서 SBS 곽상은입니다.
제21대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에 LA 총영사관 관할 지역에는 만여 명의 재외국민이 유권자 등록을 마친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LA 총영사관은 신규 유권자 8,405명과 영구명부 등재자 2,130명을 포함해 총 10,535명이 유권자 등록을 마쳤다고 오늘 발표했습니다.
이는 지난 20대 대선 1,780명과 비슷한 수준이지만 19대 대선 14,205명보다는 감소한 수준입니다. LA 총영사관은 유권자 명부는 5월 4일 확정될 예정이며 그 이후 공관 외 추가 투표소 3곳도 발표한다고 밝혔습니다. 공관 투표소는 5월 20일부터 25일까지, 추가 투표소는 5월 22일부터 24일까지 투표가 진행됩니다. LA 한국문화원이 이번 주말 2025 타임스 도서축제에 참가해 한국문학을 소개합니다. 각 지역 주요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입니다.
LA 한국문화원이 이번 주말 2025 타임스 도서축제에 참가합니다. 문화원은 내일과 모레 이틀 동안 USC 캠퍼스에서 열리는 LA 타임스 도서축제에 참가해 한국문학의 우수성과 매력을 소개하는 행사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는 특히 한강 작가와 정보라, 박상영, 황석영 등 작가의 작품을 선보이는 한편 폴라유와 로사권 이스튼, 왕안석, 수지 등 한인 작가들이 직접 참여하는 사인회도 개최됩니다. 내일 부에나파크의 가온갤러리에서 도산 안창호 기념관 건립을 후원하는 미술전시회가 개최됩니다. 다음 달 10일까지 열리는 이번 전시회에서는 한국의 중견 작가 43명의 그림 130점이 전시되며 후원금은 기념관 건립을 위해 쓰여질 예정입니다. 전국에 유통된 팽이버섯이 리콜됐습니다. 연방식품의약국은 지난 18일 뉴욕주 버펄로의 한 매장에서 판매된 하베스트 NYC가 제조한 팽이버섯 샘플에서 리스테리아균이 검출돼 리콜한다고 밝혔습니다. 주미 한국대사관이 한인 장학생을 모집합니다. 주미 한국대사관은 일반 장학생 61명과 예능계 장학생 2명 등 총 86명을 선발해 $1,500씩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장학생 4명에게는 $3,000, 최우수 장학생 2명에게는 $5,000를 지원한다며 오는 6월 20일까지 신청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오는 5월 26일부터 6월 1일까지 제51회 시애틀 국제영화제가 열립니다. 이 영화제에서는 전 세계 74개국의 영화 245편이 참가했으며 홍상수 감독의 영화 수유청과 성스러운 감독의 영화 여름의 카메라 등 두 편의 한국 영화도 상영됩니다.
네, 날씨가 변덕스럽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며 4월 25일 SBS 이브닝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